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2년 5월 18일 수요일입니다. 11시 23분 지나고 있으니까 체크하시면서 오늘 전반적인 지표 쭉 여러분의 시간은 중요하다. 쭉 짚어드리겠습니다. 557원까지 왔습니다. 간밤에 FOMC 제롬 파월 의장이 big step에 이어서 giant step, giant step이라는 것은 금리 0.75%포인트, 그러니까 75 basis point, 50 basis point 인상을 big step이라고 하고 75 basis point 이상을 올리는 것을 giant step이라고 하는데 giant step 발언은 없다. Giant step 가능성을 일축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얻어맞진 않았다. 5B 구간을 유지하고 있다. 자, 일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은 뭐 제대로 470원 얻어맞고 시간 지나고 이렇게 되고 있는데 늘 그 공포의 순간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공포의 순간일 때 또는 공포의 절정이라고 느낄 때 공포를 그대로 온몸으로 느끼면서 불안에 떨기보다는 공포의 절정일 때, 아, 이 또한 지나갈 것인데 지금 이 시점에서 나는 뭘 해야 될까? 이런 정신을 딱 차릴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오신다면 여러분은 실물경제 투자, 우리 주식이나 암호화폐에서 이제 돈을 잃지 않고 오히려 전화 위복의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정말 고수의 반열에 올라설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아까 10시 반 방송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요. 저는 이 암호화폐 시장은 여러분이 진짜 투자자라면, 여러분이 투자자의 노선을 가고 있으시다면, 밟고 있으시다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역시 투자는 결국 멘탈이다. 저는 멘탈을 우리말로 맷집이라고 하고 싶다. 맷집 싸움입니다. 맷집 싸움이에요. 이 판은 드문 경우가 아니면 그냥 여러분을 원투펀치, 때로는 어퍼컷 그런 정도만 공격을 합니다. UFC 같은 거죠. 정찬성 선수 이번에 챔피언 도전에 실패했습니다만 지금은, 그때는 좀 약간 좀 다치시고 그랬습니다만, 뭐 이렇게 심하게 다치거나 그런 거 아니고 상처 정도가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얼굴을 완전히 깨끗하시던데요. 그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늘 생각합니다. 이 판은 여러분을 죽이지 않습니다. 죽이지 않습니다.
죽을 것 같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본인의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히 특수한 드문 경우가 아니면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진짜로 정말 진짜로 만약에 진짜 죽여버리면 이 판은 깨져버려요. 그러면은 세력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다시 또 개미들의 투심을 불러일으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RSI잖아요. RSI 보면은 20 미만일 때 계속 20인 경우는 없어요. 항상 올라와요. 잘 한번 저라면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513일째 지나고 오늘 SEC 설문조사 관련된 이야기를 제가 잠시 후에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뭐 흥미롭게 보실 수 있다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렇습니다. 0.4362달러. 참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0.4362. 어떻게 될지 한번 더 지켜보시죠. 자, 레버리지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롱이 갈수록 좀 많아지고 있네요. 1400만 물량 정도, 숏은 740만 물량 정도, 그런 정도로 하고 있다. 어디 시총도 한번 보겠습니다. 시총은 6위입니다. 뭐 6위. 그러니까 6위를 일시적으로 다른 암호화폐들이 넘볼 수, 뭐 에이다라든지 솔라나 뭐 이런 것들이 넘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 쉽사리 넘보기는 정말 쉽지가 않죠. 그 리플의 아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그 거래량으로는 거의 항상 그 3위에 해당되는 암호화폐 아닙니까? 그렇게 한번 볼까요? 전체 거래량은 뭐 특수한 경우 빼고는 늘 3위입니다. 이런 것들도 좀 생각해 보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공포장이잖아요. 이런 지금 여기 저는 코인원 거래소를 쓰고 있는데요. 이런 데서 좀 그 내가 리스크를 껴안을 수 있을 정도의 수준에서 분명히 기회가 있는 암호화폐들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게 뭐냐고 저한테 물어보진 마세요. 왜냐면 또 좀 그럴 수 있잖아요. 뭐 말하는 거야 상관이 없는데 말에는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최소한 도의적인 책임이라도 따르기 때문에 저는 굳이 여러분께 이제 조금 더 조심스럽게 말씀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좀 그렇잖아요. 그죠? 자, 익스트림 피어에서 여전히 진짜 <laughs> 한 달 내내 지속되네요. 그래도 지금 8, 한 자릿수는 다시 빠져나왔습니다. 다행이고요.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좀 회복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자는 41,900명까지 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가입해 주시는데 진심으로 저는 이렇게 많이 가입해 주실 줄 몰랐어요. 진짜 감사의 말씀드리고 이건 하나의 그냥 뭐 한 달에 이거 2,990원이었나요? 아, 그죠. 치킨 한 번 있었는데 아니요. 지금 기억날 때 말씀드려야 돼요. 맞아. 김준기님. 물론 맥주도 다 감사합니다. 당연히, 당연히 감사하죠. 근데 이제 김준기님, 제가 또 안 그러셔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치킨 한 마리 정말 잘 먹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제가 우리 김준기님께 특별히 더 기를 불어 넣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그리고 뭐, 이거는 그냥 보증금 정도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그냥 리플에 대한 보증금. 여러분이 리플이 진짜 있다면 아마 하루에 100원 쓰는 거 아깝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냥 리플이 있다는 것만 여러분 저에게 보여주시면 돼요. 왜냐면 여기만큼은 좀 진짜 리플 진성 홀더 분들만 좀 함께 하고 싶기 때문에 멤버들이 지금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한 1300명 정도 있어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가입하신 분들은 이거 꼭 보십시오. 이제는 결단할 때 뭘 결단해야 되는지 이 영상 꼭 보시고 또 유료 서비스도 유료 서비스라기보다는 그냥 저의 의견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건데 그래서 궁금하시면 한번 보시면 뭘 결단해야 되는지 또 리플에 대한 보다 깊이 있는 대화를 쭉 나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프로차트 제가 보여드리는 거 있잖아요. 프로차트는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아니 프로차트 어디서 보는 게 아니라 코인원인데요. 코인원 가입하셔서 또 거기 암호화폐 또 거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추천 초대 코드 이거니까요. 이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식도 공부하시면 오늘 진짜 꼭 해야 되는데 제가 자꾸 미루네요. 지금 760명까지 왔습니다. 감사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은 진짜로 할게요. 진짜 약속할게요. 오늘 약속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하나 꼭 올려드리겠습니다. 설문조사를 하나를 했더라고요. 여러분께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Will this SEC government versus Ripple case, SEC 정부기관과 리플의 소송이 어떻게 판정까지 갈까요? Supreme Court가 대법원이라는 뜻이잖아요. 대법원까지 갈 것이다. 그러니까 이 판결까지 갈 것이다. 법원까지 갈 것이다. 16.3%입니다. Summary judgment, 약식 재판, 약식 판결로 갈 것이다. 이것도 좀 의외로 많습니다. 아니면 합의, will it settle? 합의로 갈 것이다 가 제일 많습니다. 저도 이쪽에 한 표를 제가 던진 바가 있고, 뭐 저도 만약에 이 투표권이 있다면, 아직 4시간 남았고 802분께서 표본 집단이니까 참고하시는데, 45.3% 저도 저기 합의가 제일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Systemically important, 시스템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public good, 공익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것이다라고 판단하는 분들도 있고, 근데 중요한 건 합의. 합의에 대해서 제가 좀 요즘에 별로 말씀, 왜냐면 너무 워낙 다른 악재들이, 대형 악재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제가 또 소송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말씀 안 드렸는데, 왜냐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소송도 중요하지만 이 대세가 더 중요하거든요. 소송 뭐 잘 되고 있다, 호재 있다 이러면 뭐합니까? FOMC에서 금리 인상 때리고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그죠? 뭐 테라루나 사태가 더 커지고 막 이러면 안 되는데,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합의가 좋다고 생각하는 게, 다시 한번 여러분께 좀 상기를 시켜드리자면 SEC와 XRP, 제가 할 길을 다른 게 없고요. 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할 길을 가면 되기 때문에 그래요. 리플도 리플이 원하는 바를 이 세상에서 펼치고자 하는 바를 향해서 가시면 되고, SEC도 마찬가지로 그래, 미국 시민들 투자 많이 보호해 주세요. 이건 진심으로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라 진심이에요. 보호하면 되고 서로 합의하면 되잖아요. 그러나 이 1.3 billion은 너무 좀 심하지 않았나요? 1.3 billion은 너무 심했다. 플러스 interest, 이자까지 달라고 하니까 더 심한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이 settle에 큰 무게가 실리고 있다는 거 여러분께 참고로 말씀드리고, 또 리플 관련된 또 이런 문서도 공개됐으니까 이것도 한번 82항을 한번 보시겠어요? Ripple also undertook to achieve its goal of widespread distribution of XRP by exchanging XRP for non-cash considerations such as labor and market-making services. 리플이 만들어지는 이유. 그러니까 XRP, 리플을 노동력, 그리고 시장 창출 서비스와 같은 non-cash, 비현금적인 고려사항으로 봤을 때 리플의 광범위한 유통이라는 목표를 달성하는 것에 약속을 했다, 착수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쉽게 말씀드려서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근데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라는 정말 증명을 하기가 이렇게 힘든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증명하기는 의외로 쉽죠. 이것저것 계속 증명하다가 이제 그래도 계속 버티니까 제가 어제도 언젠가 말씀드렸던 이 힌만 이메일이라든지 윌리엄 빌 힌만의 SEC와 관련된 발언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본인들이 자충수를 두고 있다라는 말씀을 공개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저는 있었는데, 어제 이제 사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 사기꾼 할 때 사기요. 사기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만, 사기를 치기 위해서는 단기 짧은 기간 안에 빨리 속여서 빨리 돈을 빼내야 되는 게 사기의 목적 아닌가요? 그렇지 않나요? 그죠? 길 가다가 도를 아십니까? 이제 도를 아십니까 하면 잘 안 통하니까, 아, 인상이, 아이고, 제사 지내야 될 인상인데요. 제사비 20만 원 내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그러지 않으면은 행운이 사라지겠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단기에, 그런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제사 지내야 돼요. 제사는 물론 지내주시긴 하겠지만 그 20만 원은 어디로 간다? In my pocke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사기잖아요. 짧게 가는 게. 근데 진짜 만약에 리플이 그런 증권임에도 증권이 아닌 척하면서 어떤 뭐 시세 차익을 남기거나 아니면 탈중앙화를 주창했지만 사실 중앙화했다. 뭐 이런 이야기. 그런 설계가 된 상태에서 우리에게 리플을 판매하고 뭐 이런 게 리플 거래를 하게 하고 이렇게 했다면 그거는 사기죠. 그리고 그런 것들은 머지않아 들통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젠가 어떤 댓글에 남겨주신 것처럼, 예, 사기는, 왜냐하면 사기가 들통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아무리 우리 국민들이 속칭 말하는 개돼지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빼고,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여러분 빼고, 여러분이 아닌 사람들 중에서 개돼지 분들이 많다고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개 중에는 스마트하고 현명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저거는 뭔가 이상하다라는 신호를 받고 그리고 퍼뜨리면서 이 여러분 아닌, 여러분은 개돼지 아니잖아요. 다른 분들도 이 서서히 이제 계몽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사기는 오래 갈 수는 없습니다. 근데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사기 일도 없지만 2013년부터 2022년까지 현재 계속 진행 중에 있다. 리플 프로젝트는요. 그리고 이미 그냥 원래 자체가 설계 자체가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하다못해 SEC 원고 측의 임원 그 일원인 윌리엄 힌만 발언, 본인들의 발언에서도 그 약간 앞뒤가 맞지 않는 어폐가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또는 그런 증거들이 나오고 있지 않느냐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진짜 it's just a matter of time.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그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을 SEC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시간 끌기 delay tactics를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도 말 그대로 시간만 지연시키는 거지. 이게 영원히 갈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판결도 서서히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settlement, 합의도 기다리고 있고, 다양한 옵션들은 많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느 정도 좀 SEC의 자존심을 구기지 않은 한에서 저는 합의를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지금도 하고 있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다양한 의견들 댓글에 남겨주시고 토론해 주시면 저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 원하신 분들은 이제는 결단할 때 회원 긴급방송 꼭 보시고 체크하시면 되고, 이렇게 또 가입해 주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와, 1대1 토익 좋습니다. 역시 토익은 1대1 토익이죠. 광고도 제가 해드릴게요. 무료로. <laughs> 그렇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요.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자, 저희 채널은 이겁니다. 잊지 마세요. 코인이의 알고리즘을 바로잡다. 내가 리플 또는 주식 또는 다른 암호화폐를 투자하고 있는데 뭔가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그 알고리즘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리고 투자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금수저가 아니라면, 금수저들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평생 해야 되는 겁니다. 건강한 투자, 정석적인 투자, 그리고 맷집 강한 투자를 원하신다면 저희 채널에서 하나하나 이야기를 풀어가 볼 테니까 잘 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또 6시 방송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